작가라는 작자들은 우리 회사랑 계약만 하면 안 하던 짓들을 할까? 건강이 먼저 다뤘은 정 닥터는 위장병에 걸려서 작업을 중단하고 알기 쉬운 법률 상식 수던 김변은 사기를 당하고 혼자가 좋다를 작곡한 뮤지션은 느닷없이 임신을 하고 다제 탓이죠 작가님 콘돔도 챙겨드리고 그랬어야 하는데 그냥 싱글인 아... 바르셀로나 단권으로 가는 건 어떨까? 어차피 우리 메인은 홍 작가였으니까 출판진흥원에서 받은 기획개발비는 어쩌시게요? 아유, 새로운 작가 누구 없나 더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된 논술 강사 박영무입니다. 박수는 생략. 선생님, 저 질문 좀 해도 돼요? 아니, 정해 시간이 지나서 내일. 네. 보하니 깐깐한 성격에 말은 맞지만 막상 자기 속내기도 안할것 같고 과도한 자기애로 고집은 또 장난이 아닐 것 같고 오. 늘 혼자 있는 거 보면 이 사람 친구도 없을 걸. 저. 주 편집장 한마디로 피곤한 타입 맞죠? 네 맞습니다. 야 역시 우리 동문들이 모이니까 그지? 야 확인해 하고 좋다야. <laughs> 영호 너 현준이 기억나지? 아니 나죠아 영호는 기억이 잘안 나나 보구나. 저 정말 기억 안 나요. 03 아빠 주현지. 응? 다른 편집자는 없어? 야, 현현지 제가 지가 하는 말을 필터링을 못해서 그렇지. 그런 진짜 잘 다듬어요. 기획도 좋고. 아빠, 똑 부러지는 타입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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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일할 땐 달라. 진짜 달라. 완전 달라. 흐 <laughs> 어? 왜? 야왜또 보고 뭐, 왜너 하긴 네, 니네 생각하고 있었지 응? 어? 야 사람들이 책을 읽기는 하냐니 당연히 읽지 저게 바람이 났나 아이씨 누가 갖다 쏘주 소주... 음 좋네. 그죠 저기 남산. 전반적으로 납득이 가게 잘 썼어. 체표 나온 건 괜찮아요? 이 혼자여서 좋다를 혼자여도 괜찮다로 바꿔달라는 부분. 이 톤이 완전히 다른 거니까. 네 톤을 완전히 바꿔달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혼자여서 괜찮다 어때? 음 좋아요. 뭐 다른 시선도 필요하니까. 도장은 좀 나중에 찍자. 시간을 좀더 갖고, 저희 시간 없거든요. 아, 시면 많고요. 누가 싫대? 그럼 지금 도장 찍으세요. 도장 안 가져오셨으면 사인해도 되고요. 계약하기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준비를 많이 해주셨네. 응. 응. 주소나 불러요. 그냥 가는 길에 아무도한테 죽몇 근처에 뜨고 좀. 너 이거는 방향제로 쓰는 거냐? 너집 나와서 여기서 사는 거 아니지? 그만해요. 아 나더라고. 내 나름의 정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꼭 정리 안 하는 애들이 그러더라. 지금. 혼자 살지 지금 혼자 살지 않는 자 모두 유죄. 모두 유죄. 인류 역사상 지금처럼 인간이 살만했던 적이 있었던가? 의식주는 물론 교통과 통신, 비교 불가다. 그렇다면 행복지수는 어떨까? 누군가를 위한 누군가가 되지 말고 자기 자신이 되려면 싱글이 답이다. 답? 좀 쉽게 직관적으로 써달라니까 혼자 너무 비장해. 그리고 누가 강사한이랄까봐 혼자 질문하고 혼자 답하고. 영호도 있 첫사랑 얘기부터 시작하자 그래봐. 선배가 첫사랑이 있기는 해요? 못해신 걸 아니었어요? 못해신 걸 아니고 못해신 걸. 싱글. 싱글인 적이 없어 걔는. 내가 연애운이 좀 없긴 하지. 옆자리에 잘생긴 남자애가 이쁘게 쪽지 접어놓고간거 보고 아 이거 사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면서 엄청 설레어 있었잖아. 내가? 그거 그냥 영수증 이었잖아 그, 네가 중동 미남 같이챙겼다 그랬나? 그 남자한테 옥장판 샀다며? 여기 내자리인데 자리세대요. 네. 뭐 읽어요? 손이 많이 부었네. 차리쇠라면손 금방 상해요. 챙겨 발라야 돼요. 호텔에 남아도는 게 로션인데. 이름 참... 조옥 같네요. 그래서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데요? 응? 선배을 읽었어요. 첫사랑이야기 진솔하고 좋아요. 근데 여기가 끝은 아닐 거 아니야. 그쵸? 음... <laughs> 뭐 어쨌든... 내가 그리 궁금하긴 한가 보지. 먼저 가기 싫어요. 그냥 따라갈게요. 네. 웬 일이야? 같이 영화 보러 가기로 했잖아. 내일 아니었나? 어떡하지? 나 오늘 갑자기 회식이 잡혔는데. 미안해. 이따 집에 가서 얘기하자. 대리님. 대리님! 어? 어? 웬일이야? 잘 지냈어? 주옥이는? 미스 웡? 그만둔 지좀 됐는데요? 나 가볼게 어, 여보세요? 오늘 회의 한 시간만 미뤄요 집 보러 왔거든요 집 보는데 한 시간이면 되겠어? 충분하죠. 집이 다 거기서 거기죠. 거기서 거기. 그 거기서 거기가 어디냐? 오, 아이고, 그냥 닫으면 뭐 보세요. 장막하다 싶으면 또 별로 안 좋은 거 아시죠? 또 이런 백색 소음이 의외로 또 수면의 질을 높여주거든. 그럼 이렇게 할까요? 제가 그 신형 도어락이랑 비데를 정품으로다가 싹다 바꿔달라고 이제 말씀드려놓을게. 아, 사실 그것만해도 얼마야. 돈 벌어가시는 거예요, 진짜. 예, 뭐 도어락이랑 비데 좋죠. 근데 조금만 더 알아보고 올게요. 예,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투룸까지는 네. 부동산 없이 직접 알아봐도 괜찮아. 채광, 외풍, 뭐 수압, 교통 다 중요한데. 사실 그 조건을 다 만족시키는 집은 거의 없어. 뭐가 중요하냐, 뭐가 덜 중요하냐, 그 우선순위를 정해야지. 택배 받을 때 남자 이름으로 받고 그 남자 이름 중에서도 좀 이렇게 세 보이는 이름들 있잖아. 김학철, 뭐. 아 정찬성 이런 이름. 페이지도 많지 않은데 미모보다는 가벼운 이라이트지가 낫지 않을까? 아 이게 판형이좀 작은 만큼 본문은 예상보다 페이지 수가 좀 늘어날 것같아서요 하긴. 가볍고 두꺼운 이라이트지보다는 미생 모조지로 가자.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작가님도 오셨는데 회식 콜. 회식이요? 저는 한약 먹어요. 그래서 술못 마셔요. 매운 음식, 밀가루 음식은 먹으면 안 된다고 했어요. 아, 알았으니까 새사우 그대로 집으로 가. 아닙니다. 회식도 근무의 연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누가 그래? 회식은 그냥 딱 회식이야. 들어가. 저는 진짜로 괜찮습니다. 우리가 안 괜찮아. 뭐하냐. 아거기 있었구나. 나 사실 주판일빼고나다어접해 그래 보여. 어차피 카드도 애들이 가지고 있고, 내가 언제 나가는지 기억도 못 해. 근데 진짜 영화 같았지? 이제 손좀 놓을까? 네? 아, 예, 예. 음, 예, 그 주소로 그대로 와주시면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내가 할게. 아, 가만히 있어봐. 내가 안 풀리는 매듭 알아. 다 했다. 싱그하게썸몬 불륜이다. 안돼 안돼 정수리를. 그이나 쓰자. 이거 교정하다 보니까 박영호 작가님 그래서 홍 작가님이 보이는 것 같아요. 와이는 국문과 학생이었다. 첫 직장은 비즈니스 호텔이었고 그곳에서 와이를 만났다. 에피소드가 부분 부분 겹쳐요. 첫사랑은 처음 하는 화장처럼 어슬프다. 여기 내 아지트인데. 뭐 읽어요? 아이고. 손이 많이 상했네. 아, 그쵸 이거 한 번만 쓰고 버리면 물자낭비니까. 먼저 가 계실래요? 금방 따라갈게요. 네, 전화 주세요. 미안해, 나 오늘 너무 바빠서 화장실도 못 갔어. 내가 호텔일 안 해봤냐? 화장실도 못갈 정도로 바쁜 상황이 도대체 뭔데? 알았으니까 목소리 낮춰. 나 오늘 회식이니까 이따 집에 가서 얘기하자. 너는 회식은 진짜 나도 가 그럼 진짜 왜 그래 아 회식 끝날 때까지 여기서 기다릴게 됐지? 이건 아니지 너랑 나 같은 연애 한거 맞냐? 같은 연애란 게 있을 수 있나? 다 상대적인 건데 이건 그냥 소, 소, 소. 어, 선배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냐고? 니들은 뭐 하는 건데? 책은 니들끼리네. 선배한테 책은 뭐고 작가는 뭔데? 다른 작가 책 내용이 마음에 안든다고내책안 내는 게 작가냐? 내 마음이 어떤지 알아? 그럼 내 마음은. 여보세요 선배 하고 싶은 대로 해 진심으로 책 내기 싫으면 내지 마 나도 선배처럼 무책임한 작가가 일하고 싶지 않아 선배 원하는 대로 해줄게 진아나책 응? 내고 싶어. 우리 책. 역설적이게도 혼자에 대한 글을 쓰면서 그 어느 때보다 관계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다. 작업을 하며 진정한 혼자란 관계에 얽매이지 않고 도망치지 않는 것이라는 걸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다. 다시 한번 역설적이게도 내가 진정한 홀로서기를 하는 데 도움을 준 여러 스태프들과 주연진 편집장에게 감사를 전한다.